<laughs> 오므라이스 얌얌, 함박 얌얌, 귀여운 거 얌얌.
네, 냠냠 이렇게 붙여주시고.
네.
포크랑 괜찮다 냠냠 모이모이 뀨.
귀찮아 얌얌. 머이머이 꺄.
퇴근하는데 데려다 주실 수 있나요?
어어. 아, 그럼요.
근데 기저귀에 일본어로 홍시 사랑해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만나는 남자친구가 있어요?
남자친구가 있다라는 게 조금.
아, 오늘은 약간 좀 쌀쌀하네. 예.
네, 형님도 홍대 많이 오셨었어요.
그럼. 왜냐면 홍대 이제 저 맛집들이 많이 있으니까. 좋지, 홍대 하면은.
좋은 홍대처럼 좋은 소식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허.
바로 지상렬의 대리운전 앱이 나왔다면서요?
그렇지, 그렇지. 아이, 뭐, 딴 게 아니고. 지상렬에 이제 그 대리운전이 나왔어요. 그리고 번호도 너무 좋아. 1588의 천사. 1588의 천사. 이 번호 이렇게 한 개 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앱스토어에서 지상렬의 대리운전을 검색을 하면 다운로드가 가능하다. 임파서블. 또 앱도 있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텔레폰으로도 1588의 1004번을 부를 수가 있으니까 최고지. 쉬운 번호야. 이지한 번호. 1588의 천사. 천사. 이거만 생각하면 돼. 날개만. 1588의 천사. 내가 지상렬의 대리운전하면서 우리끼리 얘기했지만 promise 한 게 뭐예요? 지상렬의 대리운전 광고 들어올 때까지 우리는 마일리지 계속 쌓겠다라고 얘기했는데 1588의 천사가 나왔잖아. 얼마나 좋은 날이야.
역사적인 날.
아, 좋아. 그나저나 어디 갑니까?
일하러 가시죠.
그래요. 1588의 천사. 1588의 천사. 지상렬의 대리운전 앱도 되고 전화도 됩니다. 1588의 천사를 찾아 사바 사바 사바.
아니, 너무 체력 다 빼신 거 아니에요?
어지러워. 아이, 반갑습니다. 지상렬의 대리운전 1588의 천사, 천사를 찾아 사바. 예, 아이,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게 광고야.
그러니까요.
그럼.
광고주들 만족하시겠네요.
이게 뭐야?
여기 카페입니다, 카페.
어? 카페?
오늘 경험하실 곳이에요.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나 처음인데?
오늘 손님
메이드 카페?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몰라? 야, 이거 신기하다. 야, 이거 신기하다. 와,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처음이신가요?
예, 예, 예.
아, 그러면 저희 앞쪽에서 액세서리는 필수로 착용해 주시면 입장 한번 도와드릴게요.
예, 예. 아, 목걸이를요?
네.
오.
그리고 이거 어떠신가요? 이거 귀여운 거?
아, 이거 목이에요?
네.
그냥 머리띠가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어느 거?
머리띠.
머리띠? 아, 그렇지, 그렇지. 그게 낫겠다. 아니, 이게 우리가 이 머리가 커갖고. 아, thank you!
귀여워요. 자, 입장 한번 도와드릴게요.
예, 예.
앞쪽에 잠깐 서주세요.
네네.
ヒーロ様のお帰りです。
어허.
お帰りなさいませ。ヒーロ様、저 따라와 주세요.
네네.
예, 예.
안녕하세요, 용사님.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저는 감나무 왕국에서 온 홍시라고 하고요. 우리 용사님께서 마물을 물리치고 오시느라 힘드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제가 용사예요?
맞죠? 맞아요.
뭘 물리셨다고요?
마물, 마물.
마무리요?
응.
마무리 뭐예요?
몬스터.
괴물, 괴물?
맞아요.
오, 오면서 뭐 불편한 거 없었는데, 몬스터 없었는데?
아니요, 몬스터 잡으셨잖아요.
아, 제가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전직 증표도 수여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아, 이게 뭐예요?
이거는 용사님께만 드리는 이런 증표입니다.
아, 증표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용사님 뭐 성함이나 닉네임 있으실까요?
영어 이름이 지미.
지미?
예, 지미.
아, 지미?
예, 지미.
아, 지미. <laughs> 자, 우리 용사님 축하드려요.
예. 아, congratulation. 예, 예.
예.
성함이 감나무에서 나온 홍시요?
저는 감나무 왕국에서 온 홍시.
아, 그냥 애니메이션이에요?
감나무 왕국이라 했잖아요.
예, 예, 예.
저는 이제 또 나무에서 떨어지는 걸 용사님께서 구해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맞아요.
그 감을.
제가 그건데 용사님께서 구해줘서 너무 고마워가지고 이렇게 메이드가 됐어요.
예, 예. 네네.
만나려고.
아, 여기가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좀 판타지네. 그렇죠?
맞아요. 아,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를 설명 안 드렸어요.
네네. 네.
저희 부르실 때는 여기요 저기요 말고 양 주먹을 쥐고 양볼에 갖다 대고 냥냥 해주셔야 돼요.
네. 양양이요?
네, 한번 해볼까요? 준비! 따라 하셔야 됩니다. 냥냥!
양양.
훌륭해요!
야옹, 야옹, 야옹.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불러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냠냠. 네.
냥냥!
냠냠.
냥냥! 아, 좋아요.
냥냥. 네네.
<laughs>
이게 뭐야?
어떠세요?
나 지금 여기 오니까 약간 졸려. 대학병원에서 수면 마취하기 전이야. 약간 목농한데? 우와.
용사가 되시려고 하시나 봐요.
얌얌! 예, 예. 그 저기 막, 온 김에 오므라이스도 주시고, 함박도 주시고, 소세지도 주시고, 여기 있는 거 다죠?
어떤 걸로 드릴까요? 온 김에 오므라이스랑 함박도 먹고 소세지까지. Rich man!
오케이, rich man.
좋아요. Rich man.
Is my nickname Tesla.
지미 말고 테슬라 좋습니다.
테슬라. 지슬라, 지슬라.
지슬라.
야, 야, 야.
<laughs> 좀만 기다려주세요.
Electric.
Good!
야, 언제 와봐.
<laughs>
이거 다 먹어봐야지. 샤카, 샤카.
그걸로 나나요?
저 오는 동안에 뭐야, 사진을 좀 찍을까? 포토 한번 찍어놔야지. 시간이 있을 때. 포토 좀 찍어봐도 돼요?
네, 찍으셔도 되세요. 이게 메이드랑 이제 같이 사진 찍는 거긴 하거든요.
아, 혼자 찍으면 안 돼요, 여기는?
예, 혼자 <laughs> 찍는 건 없긴 해가지고.
같이 찍어요, 그러면.
아, let's go! 가볼까요? 아, let's go!
아, 여기 돼 있네.
와.
아, 아까도 얘기했듯이 감나무가, 아니, 감이 얘기했듯이
홍시, 홍시.
홍시.
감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그건 왕국 홍시.
홍시, 홍시.
오, 사진빨 완전 장난 아니다.
요거 천사.
천사!
1588의 천사 대리운전.
용사님, 제가 요만큼밖에 안 나와요.
아, 좀 앞으로 나올래요?
네, 하트. 눈 감아도,
최초로 등 뒤만 찍는 거야, 최초로.
아,
<laughs> 오, 냥냥!
냥냥.
등샷 좋았어.
등! 늦어!
아, 사진 잘 나왔네. 남는 게 사진이야. 냠냠.
그러면 와요.
아이, 오므라이스 얌얌.
다 쳐다보시잖아요.
<laughs> 와우.
짠!
와, 음식 얌얌.
냠냠.
냠냠.
짠! 혹시 어떤 그림 그려드릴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갱아지.
강아지!
예, 얌얌.
좋습니다. 냠냠. 그럼 제가 강아지 한번 그려드릴게요.
강아지 얌얌. 예. 그래줘 얌얌.
어떤 강아지 원하시나요? 약간 귀여운?
귀여운 거 얌얌.
네, 냠냠 이렇게 붙이시죠?
예.
<laughs> 좋아요?
재밌어 얌얌.
좋아요?
와, 그림 잘 그린다.
아, 진짜요?
홍씨.
감사해요. 헤헤.
That's great. 얌얌.
후리후리 샤카샤카 주스 이거 주문도 해봐야 돼요.
아, 후리 후리 샤카 샤카 후리 후리 샤카 샤카.
그건 아니긴 한데 <laughs> 비슷해요.
예, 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제가 후리후리 하면 후리후리 이런 식으로 따라 하시다가 せーの 라고 제가 외치면 그냥 하나 둘 이런 느낌?
예. 세노가 뭐예요?
せーの 하면 다 같이 おいしくなれ 모에모에 뀨 하실게요.
오이시쿠 나래가 뭐예요?
맛있어져랑 이런 거예요.
오이시쿠 나래.
해볼까요?
예.
시작!
예, 예.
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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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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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せーのおいしくなれ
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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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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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카. 오이 끝다.
모에 모에 뀨.
마이 마이 뿅.
어이, 좀 좋은데요? <laughs> 이게 다른 버전이긴 한데
영업하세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자, 우리 용사님 어떤 색이 나올 것 같아요? 맞춰보시죠.
Red.
레드! 한번 볼까요? 짠! 헉! 다른 색이다.
Wow.
네. 오!
좋다.
괜찮아요?
블루 좋아.
드시고 계시면 금방 또 오겠습니다.
얌얌 얌얌.
맛있게 드세요.
와, 야, 자르는 게 없네.
그럼 불러야 돼요.
얌얌. 나이프 얌얌. 포크 얌얌.
아, 볶음 냠냠.
나이프 얌얌. Thank you 얌얌.
Thank you 냠냠.
냠냠. 반찬 없어 얌얌. 김치 없어 얌얌.
김치 없다 냠냠.
아하.
남용하는 사람 처음 보는.
와. 야, 이거 좋네.
와, 素晴らしい 얌얌. 와, 와, 맛있다, 맛있다. 민준아, 함박 얌얌?
예. 냥냥.
함박 얌얌?
냥냥.
응. 얌얌? 소세지 얌얌? 어.
어디가? 하나 말고 어디가?
상렬 용사님, 맛있어요.
예.
괜찮아요?
너무 맛있어요.
와, 감사해요.
와.
또 이제 심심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여러 이렇게 컨텐츠가 있거든요.
에, 에.
식사 다 하시고 이렇게 게임도 한번 같이 하실까요?
아무래도 우리 쪽에서는 젠가보다는 알깍이지.
응. 알까기?
에, 에.
좋아요. 그러면 식사 다 하시고 우리 알까기 한번 해요.
에, 에. 에, 에. 저거 뭐 하는 거예요?
저렇게 맛있어지는 주문. 맛있어지는 주문.
맛있게 좀 해주세요.
맛있게 해드릴까요?
지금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주문.
그러면 준비.
준비.
키라, 키라!
키라, 키라!
안 돼요. 목소리를 더 크게 해야 됩니다.
오케이.
자, 해볼까요? 키라, 키라!
키라, 키라!
냥냥이!
냥냥이!
모이모이 뀨!
머이머이 꺄!
아, 너무 잘하셨어요.
예.
이제 엄청 더 맛있어졌을 거예요.
잠깐만.
응?
진짜 맛있어졌는지 확인해봐야 돼. 거짓말할 사람이 아니야.
한번.
맛있어졌는지 안 맛있는지 내가 한번.
네. 과연. 과연.
맛있어.
맛있어요. 용사님, 용사님 정신 차리세요. 여기 이쪽으로. 응. 아니.
아이, 혼또네.
<laughs> 안다네. 응, 맛있게 드시고 계시면 올게요.
아이. 아, 마술 부린 건 진짜 맛있네. 와.
형님 거짓말 아니에요?
응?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맛있어졌어요?
네.
짠.
에?
알까기.
응?
자, 용사님, 식사 잘 하셨나요?
네? 에?
입 한번 닦으실래요?
아.
여기, 여기. 짠.
아. 얌얌.
냠냠. 자, 어떤 색으로 한번 하실래요? 아, 백 아니면 흑.
얌얌. 백돌.
오케이. 100달러 가시죠. 네, 먼저 하시죠.
퍼스트.
진짜요?
야.
안녕! 아, 뭐야? 잘 못하시네요.
와.
자.
얌얌. 오! 오! 지금 33이네. 애매한데. 어? 어?
예.
그렇지. 야!
아이, 더럽네.
오?
이거를 팅팅 하면 이게 떨어지니까
냠냠냠냠냠.
냠냠, 오케이. 어! 오오오오.
오, 야.
오.
나하. 얍.
아이, 아이.
오, 뺐어, 뺐어.
아.
봐준 건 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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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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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냠냠냠냠냠냠냠.
아, 영감님. 제가 봐드린 거예요.
아, 오늘 내가 저기 뭐야, 이따가 퇴근 시켜줄 거예요.
아, 예!
에헤.
택시비 굳었당. 그러면은 잠깐만 기다려주시면은 제가 그 라이브를 보여드릴 겁니다.
에. 에. 나 이게 궁금했어. 오! 브라보.
브라보. 이쪽으로 오시겠습니다.
예. 야, 오, 이게 나만 보는 거야? 와, 와. 매번 해주는 거예요?
아이, 그럼요.
오.
돈을 내면? <laughs> 세노! 지금부터 우리 상렬 용사님만을 위한 홍시장의 노래랑 춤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라이브 스타트! QWER! 더, 더, 더. 어떤 인사가 괜찮을까? 감사합니다.
와!
고마워요. 이어서 춤 라이브도 시작할게요.
춤 라이브요?
맞습니다. 라이브 스타트!
아, 천사시다.
감사해요, 봐주셔서.
지상렬의 천사 대리운전 모델로 쓰고 싶네.
와, 감사해요.
아, 1588의 천사 대리운전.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해요. <laughs> 좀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형 근데 춤 어땠어요? 춤?
예전에 요술공주 민키 이런 느낌이지, 우리가 봤을 때는.
형도 지금 민키 같아요.
응?
형도 지금 민키 같아요. 아, 되게 소중히 사진 챙겨가시는. 추억.
아, 챙겨. 오늘 추억이야. 최고 잘한 게 사진 찍기야, 오늘.
상렬 용사님, 저 이제 퇴근하는데 데려다 주실 수 있나요?
어어. 어어. 아, 그럼요. 홍시에서 뭐로 변한 거예요?
곶감?
이제
아직은 곶감 단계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집에 가면 뭐 홍시에서 뭐로 변해요?
그거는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결제 한번 제가 도와드리면서 같이 퇴근을 해보겠습니다.
차에서 물어봐야겠다. 그래요, 그래요. 와, 200만 원이네?
아, 그 정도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laughs>
야.
저희 용사님 외출하십니다.
아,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다녀오세요.
같이 가야죠.
안녕. 아, 맞다. 같이 가요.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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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같이 가야죠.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가시죠.
Let's go. 자.
아, 나는 오늘 거기 메이드 카페요?
아니다. 네.
갔는데 너무 재밌네.
진짜요?
타시죠.
응. 와.
얌얌.
실례하겠습니다.
얌얌.
냠냠. 야, 감사합니다. 신난다. 두근두근.
거기가 메이드 카페?
맞아요. 메이드 카페.
근데 거기가 뭐 하는 데예요?
원래는 일본에서 메이드 카페라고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
미소녀들이 예쁜 옷을 입고 주인님 이런 컨셉으로 막 오므라이스 그려주고 그런 거를 이제 한국 홍대에 이제 가져와서 용사님 컨셉으로 좀 잘 녹여낸 거거든요.
그러면 홍시님은 언제서부터 이 알바하게 된 거예요?
1년 반 넘었나 이제?
그러면 이거 전에는 뭐 어떤 일을 했었고요?
사실은 메이드 컨셉이 17살이라서 원래 안 되지만 회사 일을
아니, 그러니까 메이드 컨셉이 17살이요? 그게 무슨 얘기야?
메이드의 나이가 정해져 있어요.
아, 연령 제한이 있구나.
진짜 17이 아니에요. 응, 17살 이렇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상렬이 아저씨가 50이 넘었지만 난 거기에 가면 40, 30 뭐 이런 식으로 메이드 카페에 가면 다 같이 17살 된다 이거구나.
응. 아유, 그럼요. 아, 20도 됐어요. 20. 오시는 용사님들도 좀 약간 회춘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뭐 가장 그 기억에 남는 그 에피소드가 뭐 어떤 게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애니메이션을 막 되게 좋아하는 그런 덕후들이 오는다고 그런 식으로 좀 오해를 하시는데 사실은 일상에 너무 지쳐서 잠깐 이제 환기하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예. 어.
그분들이 오늘 홍시님 덕분에 너무 행복했다고 이런 말 들을 때가 사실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잠깐 동안은 좀 현실에서 <laughs> 벗어날 수 있는?
거길 가니까 지금 내가 입구에 들어갔던 그 세계는 다 잊어먹게 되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잘 즐기셔가지고 너무 <laughs> 잘 즐기시던데?
아, 저가요? 아, 그러니까 저도 여기 제작진들이 깜짝 놀래더라고요.
오, 제가 웬만하면은 좀 텐션으로 안 지거든요.
예, 예.
졌어요, 오늘. 아, 진짜 기가 이렇게 빨리는 거예요.
에이. 아, 그래요, 저 얌얌? 귀여운 거 얌얌?
귀여운.
아니, 그러면 그 홍씨는 지금 저기 뭐야, 만나는 남자친구가 있어요?
이거는 메이드한테 가장 물어보면 안 되는 질문입니다.
네.
<laughs>
아, 그러면 그 이유가 왜?
저는 <laughs> 여기가 저는 뭐 아이돌과 팬의 느낌은 좀 거리가 있잖아요. 어느 정도는.
응?
근데 메이드 카페는 메이드와 손님이 조금은 더 가깝긴 하거든요. 대화도 더 오래 나눌 수 있고 하니까 좀 더 이제 그런 깊은 상태에서 남자친구 유무를 밝혔을 때 안 좋은 영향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왜냐면 또 17살 메이드 컨셉인데 남자친구가 있다라는 게 조금 안 맞긴 하니까.
아, 어, 어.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 그 만화 영화 보면 요정이 쉽게 얘기해서 남자친구가 없는데 어느 날 보니까 쓱 어떤 딴 남자 요정을 만나는 것 같아. 그러면 그거에도 서운했거든.
맞아요. 그런 느낌. 오, 정확해요.
에, 뭔 얘기인지 알겠다. 진짜 거기 오면은 이렇게 뭐 팬으로 왔다가 홍시가 너무너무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홍시 씨 저랑 좀 만나주면 안 돼요? 이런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그쵸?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은 저희 가게를 못 다녀요.
아, 그런 사람은 또.
이성적인 그런 거는 금지하고 있어가지고.
그러면 만약에 거기 메이드 카페에 오신 분, 저쪽 테이블이랑 이쪽 테이블이랑은 교집합을 만들어도 된다.
어우, 그쵸.
그건 상관이 없고.
저는 가끔씩 이렇게 슬쩍 연결도 한번 시켜주고.
저쪽 저 지상렬 씨가 이쪽 홍시 씨랑 같이 뭐 테이블 합석하면 어때요? 이런 것들.
손님끼리는 괜찮아요.
아, 아.
근데 메이드랑은 안 되지만 대부분 그런 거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막 진상 손님은 없냐.
힘들게 하는 사람.
맞아요.
예.
근데 사실 이 부분이 조금은 말하기 애매하잖아요. 뭔가 누가 특정될 수 있고 그러기도 하고.
아, 그래도 이런 민원, 어떤 사람들은 좀 힘들다. 이런 얘기는 해줘야지.
이분은 꼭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제가 최근에 크리스마스 날 제가 열심히 이제 일을 하고 아, 오늘 바빴지만 이제 뿌듯하다 이러면서 이제 DM을 받는데 일본 남자분?
어. 음. 음.
여자분인지 모르겠는데 그분이 연락을 한 거예요.
어. 어.
홍시 메리 크리스마스 이러길래 메이드는 손님이랑 사적으로 이제 DM 할 수가 없어서 그냥 공감 이렇게 눌렀어요.
어, 어. 어, 어. 에, 에.
근데 그분이 기저귀 사진 2장을 보내는 거예요. 근데 기저귀에 일본어로 홍시 사랑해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근데 전 보고 애기 키우시는 분이 뭐 이렇게 여기다가 <laughs> 글씨를 써주는 문화가 있나?
이상하다.
근데 그 다음에 여러 장의 사진들이 온 거예요. 뭐였냐? 그 기저귀를 남성분이 입고 계시고 제가 나오는 방송 있잖아요.
응. 응.
그거를 녹화해서 틀어놓고 그 앞에서 음란 행위를 하는 거를 실시간으로 이제 본인이 그걸 사진 찍어서 저한테 보내신 거예요.
응. 응.
근데 저는 메이드 하면서 이런 게 처음이었어가지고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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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약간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는다는 게 너무너무 좋은데 이상한 분들도 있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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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이런 손님들이 좀 최악이긴 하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참.
야, 참 하여튼
음,
어디든지 진짜 그 상태 안 좋은 애들이 있어, 다.
그쵸.
근데 그런 애들한테 지면 안 돼.
그럼요.
절대 지면 안 돼. 흔들리면 안 돼.
맞아요. 그래도 그만큼 더 좋은 분들이 더 많으니까 괜찮아요.
그럼, 그럼. 아니, 그러면 홍씨는 이게 계속 메이드 카페에서 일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나중에 뭐 어떤 거 해보고 싶어요?
아무래도 이제 노래 쪽을 전공을 했다 보니까.
아, 어쩐지 노래를 기가 막히게 하더라.
그래요?
내가 아까 노래하는 모습을 봤는데 지상렬의 1588의 천사번에 천사로 같이 나오는 거지.
네. 아, 진짜요?
그러니까 내가 그 생각을 해본 거야.
<laughs> 너무 좋은데요? 천사 좋다.
네. 그 날개 잃은 천사 알아요? 싸바 싸바 이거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어. 지상렬의 천사 대리운전 1588의 천사.
싸바 싸바. 뭐 아닌, 좀 아닌 것.
좀 더 길게. 지상렬의 천사 대리운전 1588의 천사.
싸바 싸바. <laughs> 아, 아닌 것 같아요.
아, 이쪽은 조금 별론가 보다. 아, 좀 별론가 봐.
<laughs>
아, 그럼 본인이 그 하고 싶은 그 장르 노래가 뭐예요? 우리가 알만한 노래. 그 노래 하나만 조금 한 소절 불러줄 수 있어요?
날계란 안 먹고 왔는데. 그러면 아, 창렬님이 아실 것 같은 옛사랑?
박수! 네. 옛사랑.
아시나요?
어, 그럼요. 네.
옛사랑?
이문세 형 거. 네.
맞아요. 이걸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좋아. 박수!
냥냥냥. <clears throat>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밑 불빛들 켜져가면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 여기까지?
어유, 브라보!
괜찮아요? <laughs> 부끄러워요.
야.
<laughs>
그쪽으로 이제 내가 가야겠다라고 하면, 그러면 결국에는 그 타이밍이 오니까.
정말 이 분야에서 저도 남들이 봤을 땐 그냥 알바일 수 있지만 적성도 되게 잘 맞고 약간 천직 그런 말 있잖아요.
어, 메이드 알바가.
사람을 되게 좋아하고 초등학교 때부터 약간 꿈이 있었어요. 저의 이런 긍정적인 그런 거를 남한테 좀 이렇게 좀 주고 싶다.
되게 좋은 거야, 이게. 예.
여기 일이 딱 그런 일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너무 만족스럽게 되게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유, 정말 완전 thank you지.
우리 오마이메이드 화이팅!
홍씨도 화이팅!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예.
<laughs> 감사해요.
그래요. 아이고, 다 왔습니다.
와.
예.
감사합니다.
그래요. 왜냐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좋은 생각 많이 하시면 그쪽으로 갈 거예요. 홍씨 화이팅!
홍씨 화이팅!
아까 그거 뭐죠? 그거 냠냠.
양양.
양양 양양. 아, 나는 자꾸 냠냠 이러네.
양양입니다. 이것도 하나 받으세요.
이거 뭐예요?
이거 제가 아끼는 마루는 강쥐라고 캐릭터인데.
네. 내가 왜냐면 저 강아지를 좋아하니까.
근데 이건 비둘기.
아, 1588의 천사. 아, 내가 이렇게 날개랑 이렇게 인연이 많은가 봐. 지상렬의 천사 대리운전 1588의 천사를.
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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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바.
<laughs> 또 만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들아, 내 머리 좀 해다오.
머리 스타일을 네다섯 개 정도까지 다 준비를 해놨거든요.
본인도요, 진짜?
야, 이거는 완전 느낌이 확 다르시네.
이거 괜찮은데? 이게 깔끔하다.
맞아요.
아이, 내 머리는 내가 알아서 할게. 데프콘 아니야? 나 우습게 봐서. <laughs> 왜 안 어울릴 거라고 왔어?